사자와 함께 아침 식사를 하고 치타와 경주를 하며 세상에서 가장 치명적인 뱀을 사냥해보고 싶다면 아프리카의 심장이라 불리는 나라 케냐로 가보세요. 이곳에서는 가장 야생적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직 케냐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하고 이상한 열다섯 가지 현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나라에서 매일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정말 놀랄 거예요. 제오 번 하이에나 장례. 케냐에 있는 마사이 마을을 방문하면 무덤이 없다는 사실에 놀랄 수 있습니다. 마사이족이 사망하면 화장하거나 매장하지 않고 사랑하는 이를 깊은 숲속 하이에나가 사는 곳으로 데려가 함께 부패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관습은 언어에 따라 응게라, 엔게헤라샤 또는 응괴라, 엔괴라라고 불리며 응게르, 케르 또는 응게르르, 응게랄라고도 합니다. 마사이 문화에서 하이에나는 신성한 동물로 여겨지며 죽은 자의 시신을 먹는 행위는 영적인 세계와 연결되거나 시신이 빠르고 완전히 분해되도록 돕는 방법으로 간주됩니다. 이것은 변화와 환생, 즉 자연 속 삶과 죽음의 순환의 일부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관습은 특정 마사이 가족이나 공동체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전통적인 문화 맥락의, 문화 맥락에서는 죽음을 다루는 중요한 방식으로 간주되며 생명과 죽음에 대한 존중과 경외심을 가지고 이 행위를 수행합니다. 월 사 번 자연이 만든 균열, 리프트 크랙. 케냐를 방문할 때 지구의 표면을 가로지르며 아프리카 대륙을 두 개로 쪼개는 거대한 자연의 균열 앞에서 사진을 찍지 않고 간다면 여행은 반쪽짜리입니다. 남쪽으로 오천 킬로미터 이상 뻗어 있는 그레이트 리프트 밸리는 약 삼천오백만 년 전 지구 내부의 지각 요소들 간 충돌로 형성된 것으로 아직도 계속 진화 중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지각이 당겨져 최대 해수면보다 백오십 미터 깊은 곳까지 내려간 깊은 함몰 지역들이 형성됩니다. 그레이트 리프트 밸리에 오면 화산 산맥, 황량한 대지, 깊고 고요한 호수들이 어우러진 장엄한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거친 자연의 요소들이 독특한 풍경을 만들어내어 많은 자연 애호가들이 탐험하러 이곳을 찾습니다. 특히 이 계곡을 방문할 때는 네트론 호수를 꼭 들러보세요. 이곳은 수많은 플라밍고들이 모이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플라밍고들의 장관을 보면 모두 숨이 멎을 듯한 아름다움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전 세계 플라밍고의 절반 이상이 이 유명한 호수에 모여듭니다. 칠삼 번 소똥으로 집을 짓는다. 마사이 부족의 삶에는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많은 놀라움과 흥미로운 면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사이 사람들이 집을 짓는 방식에 많은 이들이 놀랍니다. 이들은 집을 짓는데 소똥을 사용합니다. 다소 특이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는 실용적인 이유에서 비롯된 것이며 과학적인 설명도 있습니다. 마른 소똥은 불에 잘 타는 천연 재료로, 이는 마사이 전통 가옥을 짓는데 사용되는 주재료인 점토와 마른 풀을 굳히는데 필요한 열을 제공합니다. 점토와 마른 풀에 소똥을 섞으면 기후에 강하고 방수 효과까지 있는 튼튼한 건축 재료가 됩니다.
소똥은 처음에는 냄새가 강할 수 있지만 건축에 사용되고 나면 악취가 사라지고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소똥은 가축 사육 과정에서 나오는 재활용 자원이기 때문에 환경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기술 발전과 도시화에도 불구하고 일부 마사이 사람들은 벽돌, 시멘트, 철근 같은 현대적인 건축 재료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특히 농촌 지역과 마을에서는 여전히 소똥을 이용한 건축 방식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십 번. 성인식의 발치. 마사이족을 방문하면 남성들이 웃을 때 매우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치열에서 앞니 하나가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들이 성인식 중 치아를 뽑기 때문입니다. 귀를 뚫는 것과 치아를 뽑는 것은 이곳 소년들이 성인이 되었다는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이 과정은 일반적으로 마사이 소년이 성인이 되는 시기인 십사 세에서 십육 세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특별한 의식에서 소년들은 성숙함을 입증하기 위해 여러 가지 시험과 도전을 견뎌야 하며 이 의식의 일환으로 치아를 뽑는 절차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부족의 장로가 직접 참석하여 각자의 앞니 하나를 뽑아줍니다. 이 의식에서 치아를 뽑는 본래의 이유는 젊음의 흔적과 불필요한 아름다움을 제거하려는 데 있었을 수 있으며 동시에 소년들이 부족의 의식과 전통에 대한 강인함과 의지를 보여주는 방법으로도 간주됩니다. 이 발치 의식이 끝나면 이 소년들은 성인으로 인정받고 자신의 삶에 관한 모든 결정을 내릴 권한을 갖게 됩니다. 창과 칼을 지급받아 사냥에 나서며 물론 아내를 선택할 수도 있게 됩니다. 십일 번. 수도 나이로비. 수백만 명이 사는 도시에서 사자, 코끼리, 코뿔소 같은 야생 동물들이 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닌다고 믿을 수 있나요? 마치 판타지 이야기 같지만 케냐의 수도 나이로비에서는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이로비는 케냐의 수도이자 이 아프리카 국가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나이로비, 나이로비라는 이름은 마사이어 엔카레 나이로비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시원한 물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도시는 햇살의 도시 선샤인 시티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도시는 나이로비 주의 교외 지역과 빌라들로 둘러싸여 있으며 총 면적은 육 점 이육 킬로미터이고 해발 고도는 약 천육백육십 미터입니다. 케냐 남부의 나이로비 강을 따라 위치하며 인구는 약 사십만 명입니다. 이곳은 동아프리카에서 도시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사람이 살지 않던 늪지였던 나이로비는 지금은 초고층 빌딩과 상업 중심지들이 즐비한 아프리카의 정치 금융 중심지로 성장했습니다. 나이로비를 방문하면 이 잠들지 않는 도시의 활기찬 분위기에 흠뻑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로비는 한때 아프리카의 사냥 수도로도 불렸습니다. 도시 외곽의 풍부한 자연지역과 다양한 야생 동물들이 어우러져 이 지역만의 독특한 매력을 자아냅니다. 오늘날 야생 동물들이 보호되면서 나이로비는 풍경을 감상하고 희귀한 동식물을 만날 수 있는 이상적인 여행지가 되었습니다.
관광객들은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고 사진을 찍으며 편안하게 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나이로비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야생 동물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수도입니다. 도시의 고층 건물에서 멀리 바라보면 야생 동물들이 눈앞에 펼쳐지는 광경을 볼 수 있어 이는 나이로비를 방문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특별한 경험 중 하나입니다. 열 번. 남성의 일부다처제. 많은 것 남성들이 마사이 남성을 부러워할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동시에 여러 명의 아내를 둘 수 있고 A부터 Z까지 돌봄을 받습니다. 마사이 남성은 여러 아내를 맞이할 수 있으며 그 수는 그의 재산, 더 정확히는 소를 얼마나 많이 소유하고 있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마사이 마라 마을은 종종 혈연으로 이루어진 대가족이며 아버지는 여러 명의 아내를 두고 각 아내는 여러 자녀를 낳고 이후 손자 손녀들이 차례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때로는 수백 명이 사는 마을이 한 남성의 아내들과 후손들로 구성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결혼 시 신랑 측이 신부 측에 지불해야 하는 혼수는 소로 계산됩니다. 신부가 아름다울수록 혼수로 주는 소의 수는 많아지며 몇 마리에서 수십 마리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여성들은 대부분의 집안일을 도맡아 하므로 미의 기준도 완전히 다릅니다. 빛나는 검은 피부와 날씬하고 근육질의 몸매뿐 아니라 마사이 여성의 미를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은 바로 강인함과 근면함입니다. 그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기 위해 마사이 마라 여성들은 귀를 뚫는 전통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우 큰 귀걸이를 여러 개 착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귀를 뚫는 것은 여성만의 전통은 아니며 마사이 남성들도 여성처럼 귀를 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구멍이 클수록 더 아름답다고 여겨집니다. 구 번. 마사이 마을. 케냐의 아름다운 풍경들을 많이 살펴보았으니 이제 이 나라의 매혹적인 문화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탄자니아의 마사이 부족은 케냐 문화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민족입니다. 마사이족의 특별한 점은 야생동물을 식량으로 사냥하거나 죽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로 소, 양, 염소 같은 가축의 고기만을 섭취하며 채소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야생동물과 마주했을 때는 마을과 가축을 보호하기 위해서만 싸웁니다. 이러한 이유로 마사이족은 자연보호구역 내에서 거주할 수 있는 허가를 받습니다. 마사이 마을은 보통 여러 명의 아내와 자녀를 둔 족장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그들은 도시화에 저항하며 전통적인 삶의 방식을 지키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또한 전통 복장을 착용하고 마을 여성들이 진흙으로 만든 소박한 집에서 살아갑니다. 이 점은 일반적인 남자는 집을 짓고 여자는 가정을 이룬다는 인식과는 매우 흥, 흥미로운 대조를 이룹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이 민족의 문화에서 더욱 독특한 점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팔 번 라무섬. 우리는 보통 케냐의 내륙 보호구역에만 관심을 가지지만 이 나라에는 또 하나의 놀라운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아름다운 라무섬입니다. 라무섬은 케냐 북쪽 해안, 소말리아 국경 근처에 위치한 환상적인 여행지입니다. 동아프리카에서 가장 오래되고 아름다운 섬 중 하나로 전통적인 스와힐리 건축, 좁은 골목길, 붉은 벽돌집, 꽃이 줄지어 있는 오솔길로 유명합니다. 라무는 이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문화 및 역사 중심지 중 하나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라무 구시가지에는 고전적인 건축물, 좁은 골목, 고대 가옥과 사원 같은 역사적 유적들이 있어 관광객들이 과거로 여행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건축과 역사적인 아름다움 외에도 라무는 셰라 해변과 만다 해변 같은 아름다운 해변을 자랑하며 관광객들은 푸르고 깨끗한 바다에서 서핑, 스노클링, 카약 등 다양한 해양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라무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경험 중 하나는 전통적인 다우 디오 배를 타고 항해하는 것이며 지역 어촌을 방문해 스와힐리 공동체의 일상에 참여해 보는 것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 고대 건축, 독특한 문화가 어우러진 라무섬은 여행자들이 단지 케냐뿐만 아니라 동아프리카 전체의 아름다움과 독창성을 탐험할 수 있는 정말 멋진 여행지입니다. 칠 번 마사이마라 보호구역. 케냐의 야생을 이야기할 때 마사이마라 보호구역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울창한 초목과 잦은 강구량 덕분에 마사이마라는 오랫동안 초식 동물들과 사자, 표범, 치타다 같은 대형 포식자들이 생존해온 터전입니다. 매년 벌어지는 누떼의 대이동은 세계에서 가장 장대한 야생 생태 현상 중 하나로 꼽힙니다. 마라 보호구역에서 지배적인 종은 거대한 누떼, 얼룩말, 톰슨가젤, 임팔라 등입니다. 매년 약 이백오십만 마리의 누, 얼룩말, 가젤이 비를 따라 새로운 풀밭을 찾아 이동합니다. 이들은 보통 칠월과 팔월에 세렝게티에서 마사이 마라로 이동해 구월까지 머무르고 시월경에 다시 세렝게티로 돌아갑니다. 이 여정에서 마라강을 건너는 장면은 특히 압권이며 이 대이동의 하이라이트로 꼽힙니다. 마사이 마라에 발을 들이는 순간 아프리카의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케냐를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이 광활한 보호구역을 꼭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육 번 차보 국립공원. 마사이 마라나 삼부루가 꽤 유명하긴 하지만 케냐에서 가장 넓은 보호 야생지대는 단연 차보 국립공원입니다. 이 공원은 무려 이천팔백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면적을 자랑하며 여러 유명 영화의 촬영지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차보 국립공원은 차보 이스트 티사보 이스트와 차보 웨스트, 티사보 웨스트로 나뉘며 두 지역 모두 관광객들에게 멋진 자연 체험을 선사합니다. 차보 이스트의 아름다움은 거칠고 넓게 펼쳐진 풍경과 풍부한 생물 다양성에서 드러납니다. 광활한 초원에는 코끼리, 기린, 영양 등 수많은 야생 동물들이 서식하며 특히 광야 위로 해가 뜨고 지는 장면은 마치 한 폭의 자연 풍경화를 보는 듯한 감동을 줍니다. 차보 웨스트는 푸른 숲부터 건조한 지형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풍경을 보여주며 강, 호수, 폭포 등 자연 자원이 풍부하여 코끼리, 치타, 다양한 조류 등 다채로운 동물을 끌어들입니다. 또한 차보는 수천 년 전 원주민 부족이 남긴 고대 유물과 암각화 같은 역사 문화 유산으로도 유명합니다. 결론적으로 차보 국립공원의 장엄한 아름다움은 단지 야생의 풍경뿐만 아니라 생물 다양성, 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것으로 이곳을 찾는 모든 여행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오 번 몸바사. 케냐는 상당한 해안선을 가지고 있지만 이 나라에는 단 하나의 항구만 있습니다. 바로 몸바사입니다. 만약 케냐를 방문하면서 이 놀라울 정도로 매력적인 도시를 놓친다면 정말 아쉬운 일이 될 것입니다. 몸바사는 주요 항구이자 중요한 상업 중심지로 몸바사 항은 케냐는 물론 인접 국가들의 물류를 책임지는 핵심 관문입니다. 이를 통해 이 지역의 경제 성장과 발전이 촉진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몸바사는 다양한 문화, 건축 양식, 그리고 여러 문화가 융합된 독특한 도시로서 현지 문화와 삶을 탐험하기에 매우 흥미로운 장소입니다. 몸바사를 떠올리면 인도, 오만, 유럽이 어우러진 부유한 도시, 문화의 용광로가 연상됩니다. 그 결과 다양한 문화가 오래된 구시가지 속에 층층이 어우러지며 조화롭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오늘날 몸바사의 고대 성벽은 유물처럼 남아있지만 과거의 영광은 여전히 벽 하나하나, 거리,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포르투갈 요새의 독특한 모습에 생생히 새겨져 있습니다. 구시가지를 거닐며 집 대문마다 담긴 고유한 전통 장식에서 집주인의 정신을 느끼고 향긋한 커리 향에 빠져들거나 현지 장인이 만든 기념품을 발견하는 경험은 여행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됩니다. 사 번 삼부루 보호구역. 케냐의 야생을 계속해서 탐험해보자면 삼부루 보호구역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코끼리들이 서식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삼부루 국립보호구역은 케냐 북부에 위치하며 약 백구십이 킬로미터의 면적을 자랑합니다. 이곳은 아프리카 및 세계적으로 희귀하거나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의 보금자리이기도 합니다. 현재 이 보호구역에는 약 사백오십 종 이상의 동물이 서식하고 있으며 그 예로는 영양, 개코 원숭이, 코끼리, 하마, 표범, 사자와 함께 회색머리 물총새, 딱따구리, 독수리, 뿔새, 버팔로 위버 등 삼백오십여 종의 조류가 포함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아프리카의 빅파이브 동물들인 사자, 표범, 코끼리, 케이프 버펄로, 코뿔소를 이 보호구역에서 쉽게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보호구역의 코끼리들은 매우 거대하며 특히 자연 상태에서는 거의 보기 힘든 쌍둥이 코끼리를 목격할 수도 있다는 사실은 놀랍기만 합니다. 어미 코끼리인 알토는 암컷 쌍둥이를 출산했으며 야생에서 코끼리 쌍둥이는 생존율이 매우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의 폭우로 인해 보호구역 내 먹이가 풍부해진 덕분에 코끼리 구조단체는 알토의 쌍둥이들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케냐를 방문한다면 이 사랑스러운 쌍둥이 코끼리들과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잡을지도 모릅니다. 삼 번 헬스게이트 국립공원. 활기찬 몸바사 도시를 잠시 뒤로하고 이번에는 지옥의 문으로 알려진 곳으로 떠나봅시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 문 너머에 진짜 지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안에는 작은 천국이 숨겨져 있답니다. 케냐 나이로비 북서부에 위치한 헬스게이트 국립공원은 무시무시한 이름의 지옥의 문으로 유명하지만 이 지역에서 가장 독특하고 아름다운 자연 명소 중 하나입니다. 면적은 케냐의 다른 국립공원들에 비해 크지 않지만 헬스게이트는 자연의 경이로움과 탐험할 수 있는 기회로 유명합니다. 이 공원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인상적인 협곡과 암석지대입니다. 방문객들은 트레킹, 하이킹, 자전거 타기 등을 통해 협곡과 석회암 절벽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헬스게이트 협곡은 좁고 높은 절벽들 사이에 위치한 깊은 산악 협곡으로 모험을 좋아하는 이들에게 매우 흥미로운 장소입니다. 이곳은 코끼리, 영양, 원숭이, 다양한 조류 등 풍부한 야생동물도 함께 서식하고 있어 관광객들이 가까이에서 야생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헬스게이트에는 화산 지형을 즐기고 천연 온천을 체험할 수 있는 올카리아, 올카리아 지역도 있습니다. 이곳은 케냐가 자연자원을 활용해 지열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을 엿볼 수 있는 지열 발전소가 위치한 곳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지형, 풍부한 동물, 그리고 다양한 야외 활동의 기회로 인해 헬스게이트 국립공원은 케냐의 자연미를 체험하고자 하는 여행자들에게 정말 멋진 여행지입니다. 이 번 아버데어 국립공원. 헬스게이트 국립공원과 작별을 고하며 이번에는 그에 못지않은 장엄한 풍경을 가진 아버데어 국립공원으로 떠나봅니다. 아버데어는 웅장하고 다양한 지형, 울창한 열대우림, 그리고 풍부한 생물 다양성으로 케냐에서도 보기 드문 특별한 장소입니다. 아침 이슬이 잎 위에 맺히는 시간이나 해질 무렵에 정적이 내려앉는 순간, 이곳에서는 멧돼지, 코끼리, 봉고영양, 홍멧돼지 등 희귀한 야생동물들이 물을 마시고 쉬기 위해 모이는 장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케냐의 아버데어 국립공원은 아버데어 산맥의 일부로 케냐에서 세 번째로 높은 산맥이며 해발 약 사천 미터에 달합니다.
키쿠유족에게 이곳은 신의 거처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아버데어 국립공원은 빙하, 장엄한 폭포, 울창한 열대우림 등 다양한 지형을 가지고 있어 풍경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지역입니다. 아버데어의 열대우림은 넓은 유역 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나이로비를 비롯한 지역 주민들에게 주요 담수 공급원 역할을 합니다. 이 공원을 방문할 때의 독특한 경험 중 하나는 수백 년 된 나무 위에 지어진 롯지에서 숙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롯지들은 숲속의 유일한 염호 소금물, 호수를 향해 야생 동물들이 반드시 지나가는 길목에 지어져 있어 밤이 되면 멧돼지, 코끼리, 봉고영양, 홍멧돼지 등이 물을 마시기 위해 몰려드는 특별한 광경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수원지에 위치한 아버데어의 울창한 산림은 마사이 마라나 암보셀리의 건조한 풍경과는 매우 다릅니다. 아름답고 장엄한 산림, 시원한 기후는 여행객들에게 매우 쾌적하고 편안한 여행을 선사합니다. 일 번 암보셀리 국립공원. 지금까지 케냐의 다양한 국립공원을 소개했지만 암보셀리는 그 중에서도 확연히 다른 특별한 장소입니다. 케냐 국립공원의 보석이라 불리는 이곳에 방문하게 된다면 왜 그렇게 불리는지 직접 느끼게 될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암보셀리 국립공원은 유네스코에 의해 세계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되었으며 그 이후로 마사이마라 보호구역에 이어 케냐에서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야생동물 관찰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암보셀리의 풍경은 펠리컨, 물총사해 등 삼백 종 이상의 조류가 서식하는 습지와 사자 표범, 치타, 점박이 하이에나, 기린 등이 뛰노는 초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공원의 가장 독특한 매력은 아프리카 최고봉인 킬리만자로산 오천팔 코고문을 배경으로 수백 마리의 거대한 코끼리들이 평원을 자유롭게 거니는 장면입니다. 킬리만자로는 공원 남쪽 경계에 위치해 있으며 구름에 가려지지 않는 날이면 특히 해 뜰 때와 해질 무렵 아프리카 대자연의 숨막히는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암보셀리에는 자연 속에 완전히 녹아드는 훌륭한 롯지들도 많아 이곳에 머무르며 코끼리들이 광활한 평원을 가로지르는 모습을 감상하고 멀리 눈 덮인 킬리만자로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암보셀리는 건기 동안 식생이 희박해 야생동물을 관찰하기 쉬워 케냐 최고의 야생동물 관찰 명소 중 하나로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공원에는 포식 동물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지정된 일부 지역에서만 도보 탐방이 허용됩니다. 이 중 몇 곳은 암보셀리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명소입니다. 우기가 되면 암보셀리로 향하는 많은 도로들이 통행 불가능해지므로 유월, 시월, 일월, 삼월 중순까지의 건기가 이 케냐 최대 규모 국립공원을 방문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냐의 열다섯 곳 아름다운 명소와 경이로움을 모두 탐험하는 여정을 마쳤습니다. 마사이 마라의 순수한 대초원부터 암보셀리 국립공원의 웅장함까지 케냐는 끝없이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원주민 부족과의 깊은 문화체험, 황홀한 야생동물과의 만남, 인도양의 새하얀 백사장이 펼쳐진 해변들까지 이 모든 것이 케냐를 세계 여행 지도에서 절대 놓칠 수 없는 명소로 만들어줍니다. 이 모든 기억들을 마음에 간직하며 언젠가 다시 케냐로 돌아올 날을 기약해봅니다. 이번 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또 만나요.